용인시의회 신현수 의장을 비롯해 27명 의원 전원이 각구 노인복지관을 찾아 사랑의 배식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연말을 맞아 지역 어르신들께 정성껏 마련한 따뜻한 식사를 드리면서 나눔으로 소통하고 함께 더불어 사는 용인시를 만들어가기 위한 노력입니다. 어르신들이 식사하는 모습을 보니 부모님 생각이나 마음 한편이 저려온다는 시의원들. 용인시의회는 지난 2002년부터 사랑의 연탄 나눔, 사회복지시설 방문 청소, 성품 전달 등 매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나눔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7월 민심을 살피는 열린의회, 건전한 비판과 견제로 대안을 제시하는 정책의회를 목표로 출범한 제7대 용인시의회. 전문가 의정자문위원회를 처음으로 구성하고 정책 개발을 위한 연구 모임을 적극적으로 운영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용인시의회는 오늘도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며 소통하는 생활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